오늘 함께 나눌 말씀 요한복음 7장입니다. 1절에서 10절 우리 드라마 바이블 통해 함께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7장 1절에서 10절 우리 드라마 바이블 통해 함께 읽겠습니다.
제7장. 그 후에 예수께서 갈릴리에서 다니시고 유대에서 다니려 아니하심은 유대인들이 죽이려 함이로라. 유대인의 명절인 초막절이 가까운지라. 그 형제들이 예수께 이르되,
당신이 행하는 일을 제자들도 보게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소서. 스스로 나타나기를 구하면서 묻혀서 일하는 사람이 없나니 이 일을 행하려 하거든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
이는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로라.
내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거니와 너희 때는 늘 준비되어 있느니라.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지 아니하되 나를 미워하나니 이는 내가 세상의 일들을 악하다고 증언함이라. 너희는 명절에 올라가라. 내 때가 아직 차지 못하였으니 나는 이 명절에 아직 올라가지 아니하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갈릴리에 머물러 계시니라. 그 형제들이 명절에 올라간 후에 자기도 올라가시되 나타내지 않고 은밀히 가시니라. 명절 중에 유대인들이 예수를 찾으면서 그가 어디 있느냐?
네, 오늘 특별 새벽 기도회 6일째입니다. 또 이 토요일 이 새벽 이 자리를 지키고 이 현장에 계신 분들 또 함께 온라인으로 예배하시는 우리 교우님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오늘도 하나님 예비하신 넘치는 은혜 우리에게 주님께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이제 초등학교 때 어느 교우님과 그런 얘기했어요. 우리 방학을 얘기하다가 우리 이제 어릴 때 초등학교 때는 이제 방학 숙제가 뭐 일기 쓰고 그런 숙제가 있죠. 그래서 좀 늦게 좀 미뤄서 <laughs> 몰아서 쓰고 뭐 그런 얘기도 이제 나누고 그때 보면은 이렇게 일과표를 미리 방학 전에 이렇게 동그랗게 그려서 몇 시에 기상하고 이렇게 하는 일과표를 늘 그 시간표를 만드는 게 숙제였던 기억이 이게 납니다. 그죠? 근데 그대로 행해집니까? 만든다고 잘 이렇게 어린 나이는 안 행해지죠. 그런데 또 어떻게 생각하면 그래도 그러한 시간표를 만드는 것이 그 삶의 스케줄을 좀 붙들어주는 것이 있어요. 근데 지금 우리가 이제 성인이 되고 이제 주님을 사랑하는 이 자리에 이제 서 있는데 우리 성숙한 신앙인으로 우리가 그 시간표를 만들고 우리 일정을 하나님께 드리라고 결단을 하면 오히려 더 삶이 잘 컨트롤되고 또 주님 앞에 나갈 수 있게 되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의 이제 2023년 여러분의 인생의 시간표에 그죠? 5시 40분 딱 기상하셔서 이제 50분에 새벽 예배 딱 드리고 그죠? 승리를 선포하며 나가는 그 일과표의 새벽 예배의 일과가 여러분의 일정표에 들어가기를 정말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네, 아멘이시죠? 할렐루야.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는 그 시간표를 플래닝하고 그 the big picture를 그리면 1년 동안의 시간표, 그죠? 이제 다 정하죠. 그래서 우리가 또 언제 리더 모임을 하고 수련회를 하고 후반부 뭐 선교를 어떻게 하고 교회적으로 그렇지만 더 그림을 그릴 때 우리 인생의 일정표를 그립니다. 그래서 지금 뭐 2년 후에 졸업을 하고 우리가 이제 어느 뭐 몇 년 있다 직장을 가고 어떻게 하고 일정표를 다 만들어서 우리가 계획하고 살아갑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뜻한 대로 잘 이루어지는 일도 있지만 때로는 우리의 일정표대로 절대 되지 않는 그런 영역들이 있습니다. 신앙적인 관점을 보면 우리 하나님의 시간표가 중요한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시간표와 우리의 시간표가 다를 수 있음을 우리가 깨닫고 우리가 하나님의 시간표를 바라보는 관점이 열리는 이 시간 되기 원합니다. 우리 그 모든 삶에 특히 시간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그 관점을 가지고 말씀을 묵상하기 원하는데 2절 말씀 보면요, 유대인의 명절인 초막절이 됐어요. 장막절이라고도 하고 장막절이 초막절이 가까워졌습니다. 3절로 넘어 그 형제들이 예수님께 이르되 당신이 행한 일을 제자들도 보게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소서 이렇게 했습니다. 형제들은 예수님의 이제 동생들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 아는 것처럼 그 유명한 동생은 야고보, 이제 나중에 예루살렘 그 교회의 수장이 되고, 그죠? 그리고 유다서에서 유다도 있고 그러죠. 근데 이 형제들이, 동생들이 예수님 부활하시고 주님을 깊이 영접하게 됐죠. 살아계신 주님을 만나게 됐어요. 그런데 그들이 예수님께 뭐라 그러냐면 제자들도 보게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라. 이렇게. 지금 여기는 어디요? 갈릴리죠. 갈릴리. 그들의 그죠? 이제 그 거처 갈릴리 근처였고 이제 가버나움이 그들에게는 이제 베이스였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과 제자들에게. 네, 그래서 이제 밑으로 쭉 내려가서 유대로 가라는 것은 예루살렘, 그죠? 그리고 베들레헴 그쪽으로 가라는 거예요. 특히 지금이 초막절이잖아요. 초막절에는 남성 성인들은 반드시 그 세 가지 절기에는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에 가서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그죠? 그래서 3대 절기가 유월절, 오순절, 초막절, 이거 장막절이라고 그러고, 그래서 이 세 개의 절기 때는 무조건 예루살렘의 성전에 가야 돼요. 그래서 그 오순절에 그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 임했을 때 그때 수많은 영혼들이 밖에 있었잖아요. 그때 왜 그렇게 사람이 많았어요? 오순절이라, 그죠? 성전에 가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사단은 카피합니다. 그래서 이슬람도 인생에 꼭 메카에 가서 예배를 드리게끔 만들어놨잖아요. 다 카피하는 거예요, 사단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것을 왜 그럼 유대로 내려가 달라 이렇게 부탁을 하는지 그 뜻을 오늘 4절에 얘기합니다. 형제들이 스스로 나타나기를 구하면서 묻혀서 일하는 사람이 없나니 그 일을 행하려 하거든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 이렇게 좋은 말씀을 나누고 그죠? 그리고 이제 그 메시아이신 예수님, 그죠?
이라고 말씀을 증거하시는데 그것을 우리에게 이 작은 동네에서만 하지 말고 예루살렘으로 내려가셔서 그것을 나타내 달라, 이렇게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그들의 뜻은 그렇다면 복음이 전해지고 그 전도하며 사람들에게 빛을 발하라고 부탁을 했겠죠. 했겠지만 그 마음속에는 우리가 그것을 나눈 이유가 그 동생분들, 그 형제분들 아직 믿음이 깊지 않다는 거죠. 부활하신 주님 만나고 깊어졌다. 그렇다면 그렇게 드러내 많은 사람들 앞에 서서 더 명성을 얻고 좀 인기를 얻었으면 좋겠다. 이러한 좀 세상적인 관점이 컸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지금 포커스는 그 우리 인간적인 세상적인 관점과 예수님의 관점은 완전히 다르다는 거죠. 그때 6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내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거니와 너희 때는 늘 준비되어 있다. 주님께서 오늘 6절 말씀의 핵심은 때에 대해서 말씀하시죠. 근데 나의 때는, 예수님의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다. 그러니까 무슨 표현이에요? 안 가시겠다는 거죠. 그죠? 왜냐하면요, 주님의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너희 때는 늘 준비되었다. 이거는 무슨 표현이에요? 너희는 너희가 결정하는 때, 너희의 시간표대로 하면 너희 마음대로 결정할 수 있는 거 아니냐. 너희는 가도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자, 오늘 이 표현을 통해서 우리가 때, 주님의 때, 그죠? 결국은 예수님께서 아버지가 결정하시는 아버지의 때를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 인생의 하나님의 시간표를 바라볼 때 하나님의 때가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헬라 표현으로 카이로스의 때라 우리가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의 때를 우리가 카이로스의 때라 우리가 말씀합니다. 우리 시간을 잠깐 시간적인 개념을 바라볼 때 지금도 시간의 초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똑딱똑딱 시간은 흘러가죠. 그것을 크로노스의 때라 그러죠. 그래서 우리가 나눈 거죠. Chronicles 하면 연대기, 시간에 흘러가는 대로 역사서 쓴 게 Chronicles고요. 우리가 크로노스의 타임, 그거는 시간이 그냥 흘러가는 시간을 말하는 거예요. 근데 카이로스의 때는 그 흘러가는 시간 가운데 하나님이 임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때, 그죠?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성령의 세례가 임하는 때, 그죠? 그래서 교회로 인도함을 받는 때, 미국으로 오는 때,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의 카이로스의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카이로스의 때와 크로노스의 때, 이 크로노스의 타임 가운데 나의 일정표가 있죠. 나의 시간표를 오늘 시간 내려놓고 하나님의 시간표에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다는 예수님의 말씀처럼 우리도 그 하나님의 시간표가 내 인생 가운데 있음을 깨닫는 이 시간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첫 번째 나누는 메시지는요, 우리 인생이 하나님의 시간표를 따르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의 시간표, 나의 일정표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그냥 흘러가는 시간 가운데 내 결정으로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줄 아는, 그리고 우리가 돼야, 그것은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시간의 주관자이다, 나의 인생의 주관자이다는 것을 고백하게 되는 거죠. 예수님 깊이 만나게 되면 우리는 우리의 옛자죠. 우리의 강한 자, 내 마음대로 하던 이 자아가 이제 자기가 부인되기 시작합니다. 내 삶의 왕이 예수님임을 고백하게 되고, 아, 내 삶이 나의 것이 아니구나. 그죠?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깨닫습니다. 그래서 모든 시간도 주님께 드리는 하나님의 시간 대표대로 살아가는 우리 인생으로 겸손하게 되는 것이 십자가의 능력이죠. 자, 오늘 8절 예수님께서 너희는 명절에 올라가라. 내 때가 아직 차지 못하였다. 나는 이 명절에 아직 올라가지 아니하겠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주님께서 이제 내 때라고 말씀하시는 이 때는, 예수님의 때는 결국은 십자가에서 영광을 받으실 그때이잖아요. 근데 그때를 하나님의 관점에 보면 하나님이 정해주신 그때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내 때가 아직 차지 못했다. 이것은 하나님의 때가 되지 않았다. 근데 표현을 차지 않았다. 그죠? 그런데 우리 성경에 그런 표현 있잖아요. 때가 참에 독생자 예수께서 이따 인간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셔서 우리 죄를 사하셨다. 우리 갈라디아 말씀처럼 때가 찼다. 그죠? 크로노스의 때는 때가 이르고 차게 되는 걸 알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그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되고 그 때를 나의 시간표의 가장 중요한 시간으로 정하고 하나님의 카이로스의 때를 바라봐야 하는 줄 믿습니다. 9절 말씀, 이 말을 하시고 이 말씀을 하시고 갈릴리에 머물러 계시니라. 그죠? 그래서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움직이는 예수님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7절에 나와 있는데요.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지 아니하되 나를 미워한다. 이는 내가 세상의 일을 악하다고 증언합니다. 그죠? 세상의 죄악을 회개하라 선포하시길에 이 세상 사람들이 미워해서 그 바로 그 시간에 예루살렘에 내려가면 이제 잡혀가시게 되고 하나님의 사역을 할 수 없는 그 상황이라고 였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갈릴리에 머물겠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뭐든지 하나님의 때가 있다는 거 우리 깨달아야 하는 거죠. 이것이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사는 것이 지혜자의 삶인 줄 믿고요. 전도서 9장이나 전도서에 보면 뭐든지 뿌릴 때가 있고 심을 때가 있고 뽑을 때가 있고 뭐든지 때가 있다 그러잖아요. 전도서의 핵심이 뭐예요? 지혜자, 지혜. 그러니까는 하나님의 때를, 하나님의 시간표를 알고 살아가는 사람이 지혜자라는 거예요. 반대로 그 때를 무관심하고 내 마음대로 내 때 다 정해서 막 살아가려 하는 사람을 성경표에서 우둔한 자라 그런 거예요. 우둔한 자. 그래서 우리가 지혜로운 삶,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길 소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시간표가 내 삶 가운데 임한다는, 그리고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나의 시간표를 내려놓겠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나의 일정과 계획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를 바라보며 때가 찰 때까지 기다리는 삶을 살겠다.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보다 내가 앞서 나가지 않다는 것은 때가 차야 된다.
기도를 쌓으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겠다는 거죠. 마지막으로는 중요한 건 하나님의 계획, 그 때라는 것은 그 때에 임하는 하나님의 주권적 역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획이 나의 계획과 다르다는 걸 믿는 거예요. 그 때가 다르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우리 삶에서 나의 뜻과 다르다는 거예요. 때로는 우리가 막 기도의 응답이 안 돼 좌절하고 힘들 때 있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때가 있고 계획이 우리의 생각과 다르다는 거 우리 깨달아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이제 40년을 돌 때 그들은 그 올라가는 길 뭐 2주도 안 되는 그 길에 바로 올라갈 수 있는데 40년을 광야를 돌았습니다. 그를 통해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되고 그 죄악된 그 종살이하던 그 죄악된 그 심령들이 다 회개함을 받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사도 바울도 예수님 깊이 만나고 막 전도했지만 아라비아 광야에서 거의 13년 가까운 시기를 광야에서 주님 만난 시기를 허락해요. 바로 등단해서 사역을 하고 싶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아직 때가 아니다. 광야에서 그를 가르치셨다는 거죠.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지금은 나는 지금이 때다. 간절히 소원하고 이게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생각한 그것들이 하나님의 때가 안 찰 수 있었다는 거. 하나님의 시간표를 바라보며 우리가 주님 앞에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정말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두 번째 나누는 메시지는요, 하나님의 때와 나의 때의 차이가 있을 때 어떻게 합니까? 믿음으로 기다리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때가 있다는 관점을 알고 하나님이 이것을 허락하지 않을 때 하나님의 때가 안 되었구나, 카이로스의 때가 아니구나라고 생각하죠. 그런데 내가 정말 간절해서 내가 결정한 지금 이때라고 나는 믿잖아요. 근데 생각하잖아요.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 그 차이가 있죠. 그 차이를 어떻게 이겨내고 승리하느냐. 그것은 믿음으로 하나님의 때까지 인내하고 기다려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주님의 표현이 아직 때가 차지 않았다. 그러면 찬다는 거 물을 부어서 물통에 물이 예를 들어 찬다. 그럼 때가 찬다는 거 뭐예요? 그때까지 인내가 차야 되는 거죠. 그리고 믿음이 차야 되는 거예요. 더 중요한 것은 기도가 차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요한계시록 5장에 넘어가 보면 금향로에서 향기가 올라간 것은 성도의 기도라 그랬고, 그것이 그 금대접에 쌓이잖아요. 나중에 넘어가면 6장 넘어 그 금대접을 쏟아붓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기도가 막 응답되고 심판이 이 땅에 임하게 되고 그 모습 보죠. 무슨 말 합니까? 기도는 쌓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기도를 쌓는 그 마음의 중심에는 하나님의 때가 나의 때와 다르다는 믿음이에요. 그래서 그러나 하나님의 때까지 인내한다. 그때 주님께서 함께, 주님께서 그때까지 주님의 때에 하나님의 뜻한 바가 있다는 걸 믿음으로 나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예수님을 축원합니다. 막 못 견뎌서 조급하고, 그죠? 막 내가 칼 들고 막 휘두른다든지 아니면 나의 때에 내가 정한 방식대로 살아가는 것은 결국은 인생이 낭패를 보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때를 믿음으로 기다릴 때 놀라운 주님의 역사가 임함을 우리 믿음으로 나가기 소원합니다. 자, 오늘 10절 말씀, 그 형제들이 명절에 이제 다 올라갔단 말이에요. 초막절이니까, 그죠? 자기도 우리 성전은 올라간다 이렇게 표현을 하죠. 성전에 간 거죠. 그때 예수님께서 자기도 올라가시되 나타내지 않고 은밀히 가시니라. 결국은 며칠 후에 예수님도 가셨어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은밀히 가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그 예수님의 생각과 때는 우리와 다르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지금 내가 결정해 놓고 지금이다, 이것이 라이트 타임이라고 생각했던 그 때를 내려놓고 카이로스의 때까지 믿음을 드리는 거예요. 믿음이요, 여러분, 예물입니다. 우리가 헌금만 드리는 것이 예물이 아니라 주님을 사랑한다 고백하고 믿음으로 나가는 것이 주를 향한 신앙의 예물임을 고백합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많은 기도 제목들이 있어요. 그리고 특히나 우리 금요 예배는 금요 Vertical Blessings, 금요 예배 부흥을 위해 기도하고 우리 찬양 예배로 정말 뛰며 춤추며 주님을 예배하기 소원합니다. 그래서 찬양팀을 위해서 잘 구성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 비전에 함께하는 그 교님들 일으켜 달라고 이제 오랜 이제 개척하면서부터, 개척 전부터 이제 기도를 했는데요. 지금도 허락이 안 되는 걸 보면서 참 아쉬움이 있어요. 예배드리고 주님을 마음껏 찬양하는데 찬양팀이 잘 구성이 안 됐다 아쉽잖아요. 왜 그럴까 생각할 때 하나님의 뜻은 우리 뜻과 다르다는 거죠. 하나님의 때가 있다는 것을 생각하면, 그러면서 묵묵히 믿음으로 기도하며 나가는 거죠. 우리에게 많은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여러분, 응답이 되지 않는다고 절대 낙심하고 포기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우리의 계획과 다른 믿음으로 나가게 예수님을 축복합니다. 아멘. 자, 오늘 그래서 마지막으로 나누는 메시지는요, 나의 때가 하나님의 때와 이제 만나게 된 그 순간을 보게 되잖아요. 카이로스의 타임을 탁 만나게 될 때 기적의 역사, 놀라운 주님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믿음으로 인내한 자들은 하나님의 능력을 보게 되는 것이죠. 믿음을 드리고 우리 인생의 시간표를 살아갈 때 카이로스의 때가 딱 차서 카이로스의 때가 딱 만나잖아요. 그때 주님의 권능의 손길을 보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사실은요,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다. 주예수 안에 그것은 믿음을 드리는 자체가 능력을 보는 거고요. 우리 삶에 믿음을 드리는 삶이 능력이 임하는 삶이잖아요. 아멘. 그래서 이 카이로스의 때를 기다리고 그때가 우리 가운데 그때를 만나는 때가 있어요. 할렐루야. 그때 진짜 하나님 살아계시구나. 그죠? 날마다의 하루하루의 삶에도 카이로스의 때를 만나는 때가 있거든요. 우리가 그때를 바라보며 나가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믿음을 드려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뭘 소원하고 원한다, 기대한다, 이것과 믿음은 완전 차원이 다른 거죠. 소원은 내가 중심이 되고 내가 기대하고 바라는 거죠. 믿음은요, 하나님이 중심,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주님의 능력을 기다리는 것이죠. 이번 2023년 우리가 인내하며 기다릴 때 하나님의 카이로스의 때를 만나는 놀라운 권능의 시간들 우리에게 날마다 임하고, 교회적으로도 그러한 카이로스의 때가 우리에게 임하는 것을 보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 나사로가 죽어서 예수님이 오셔 부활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막 그 무덤을 박차고 <laughs> 나와서 그저 막 장사된 대로 막 이렇게 나와가지고 예수님께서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막 그러셨잖아요. 부활의 권능을 보게 하셨죠. 근데 그 전에 말씀을 보면 마리아와 마르다와 마리아는 그 나사로 누이였죠. 좀 이렇게 마음이 상해 있었어요. 세상 표현 좀 삐져 있었죠. 왜 그렇죠? 예수님이 늦게 왔잖아요. 그러니까 미리 오셔서 안수하셔서 막 고쳐주시고 병이 다 낫기를 원했잖아요. 그것이 우리 인간의 계획이고 인간의 시간표죠. 근데 예수님이 언제 왔어요? 다 죽고 늦게 오셨잖아요. 그러니까는 마리아는 그 예수님을 나와서 맞이하지도 않고 집 안에서 보고 있었던 그 말씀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마음이 섭섭함이 있었던 거죠. 근데 그것은 인간의 때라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죽고 오셔서 어떻게 하셨어요? 아픈 육신을 고친 게 아니라 죽은 사람을 부활시켰어요. 그러면서 너희가 죽은 것이 나에게 영광이 된다 말씀하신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거예요. 그죠? 그 카이로스의 때를 딱 만나니까 어떻게 됩니까? 부활의 권세를 보게 되는 거죠. 우리의 삶이 그렇습니다. 믿음을 들이며 나갈 때 카이로스의 때 임하면요, 그죠? 이전의 영광보다 더 큰 놀라운 성령의 역사를 우리가 보게 될 줄 믿습니다. 믿음을 들이며 인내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권능이 임하는 거예요. 우리 신앙인은 성숙해지는 것입니다. 믿음이 깊어지고 우리 삶 하루하루 가운데 인내의 모습이 보여야 하는 거죠. 막 못 참고 못 견뎌 하나하나 순간까지도 먹는 거, 입는 거, 사는 거 그냥 그죠? 너무 조급하고 결정하고 판단이 너무 조급하고, 이것은 우리의 시간표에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보는 그 훈련이 안 돼 있다는 반증일 수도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는 그러나 훈련하면 됩니다. 우리의 시간표에 카이로스의 때를 믿음으로 기다리는 우리가 될 줄 믿고요. 교회적으로도 이렇게 하나님의 시간표를 기다리며 그러니까 기도하는 거죠. 그래서 마태복음 24장 14절이 잘 아는 말씀인데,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때 끝이 온다는 거예요. 어제도 나왔지만 성경 말씀의 대부분은 다 성취됐습니다. 오직 성취되지 않은 말씀은 예수님 다시 오신다는 말씀이죠. 우리 천국 복음이 땅 끝까지 전해지는 그날이 있어요. 곧 옵니다. 그러면 예수님 다시 오십니다. 구름 타고 그날 카이로스의 때를 기다리 신부의 영수 정결하게 기다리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예수님을 축복합니다. 아멘. 자, 우리 적용하며 나갈 때 먼저 나의 시간표대로 살던 모습을 회개하고 우리 시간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합시다. 또 나의 시간표와 하나님의 시간표가 다를 때 믿음을 드리며 우리 지금 그런 상황을 적용하며 지금도 왜 안 되지 하는 상황에 믿음을 드리며 인내합시다. 마지막으로 2023년 나 인생의 카이로스의 때를 만난 역사 있을 텐데요. 그때 하나님의 권능이 임함을 믿읍시다. 그리고 오늘도 기도를 쌓으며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예수님의 이름을 축복합니다. 아멘. 자, 오늘 시간 함께 기도하심으로 주님께